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개를 할 건데 오늘 바로 이겁니다. 어느 한 평화로운 날 참고로 뭐 좀 먹고 있으니까 양해. 하나하나. 오늘도 4시가 지금 춤을 추고 있었군요. 하지만 춤을 추는 게 이상합니다. 네, 4시가 사람들이 다 먹고 있네요. 어서 막아야 합니다. 네시 때문에 엄청난 멸망을 하기 시작했어요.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네시타가 환경을 막 부시고 있습니다. 네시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는데 네시는 정말 웃긴 것 같아요. 말굽을 획득했습니다. 네시는 너무 심심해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오호! 야! 지금 세상을 파괴하고 있어요. 냠냠냠! 많이 먹고. 어디론가 이동을 하였습니다. 오, 상태가 이상해요. 오, 맛있다. 우와. 엄청난 공격입니다. 자, 이 정도면 아무것도 겁낼 필요 없죠. 근데 네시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빙빙 돌렸습니다. 바닷속의 괴수 네시타는 빠져나와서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? 네, 당연히 뭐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
폭탄 먹어치우고 있군요. 역시 학경을 소중히 여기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먹을 게 없는 것 같군요. 네시는 어설프게 놀고 있기만 합니다. 과연 보물상자를 먹을 게는 어떨까요? 네시는 정말 심심한 것 같습니다. 네시가 빨려 들어가고 싶은 곳은 과연 어딜까요? 자, 여기입니다. 네시가 정말 커가지고 저렇게 보이는 거군요. 이거 뭐야? 엄냠냠냠. 오! 드디어 새로운 세계에 벌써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. 과연 얼음폭탄을 먹을까요? 에? 얼음폭탄은 안 먹네요. 대신 아무거나 먹어버리십니다. 네시가 먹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상어였네요. 마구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. 뭔가 할 게 없어가지고 마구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. 네시가 냉동식품을 먹어보고 싶은 마음으로 있네. 그리고 싹쓸이 하고요. 물론. 냠냠. 먹을 게 없습니다. 신매는 먹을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해파리를 잡아먹고 있습니다. 하지만 풍족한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얘 먹이는 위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인간입니다. 똥! 자, 세계이동, 공간이동으로 이쪽으로 왔네요. 자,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자, 벌써 고들렸습니다. 호로록 호로록. 네시타 너무 강력합니다. 벌써 점수가 이렇게 많이 갔다뇨. 말이 안 됩니다. 네시는 너무 심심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생존을 많이 하고 있네요. 자, 폭탄놀이도 약간씩 한 것 같아요.
다 아무거나 먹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이 네시타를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, 이제. 뭐, 약점이 굳이 있다면은, 네, 그 꽃게? 시간 전쟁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두려울 게 없는 것 같은데요. 부스터만 달라주면 엄청 셀 것 같습니다. 물론 스킨도 말입니다. 네시가 심심하는 것 같은데요. 하지만 네시는 심심해하고 있는 거는 잠시. 다 먹어치우고 있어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이 상황을 어서 대비를 해야 해요. 인간들은 여기 안에 집어쳐넣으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러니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네시는 이동을 할 수 있고, 그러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혹시 육지로 갈 수도 있는데, 어차피 이 게임에는 육지로 가야 하는데 아프잖아요. 자, 여기는 꿈의 세계라서 괜찮습니다. 한 네시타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난 것 같습니다. 우와, 날아가 보겠어. 우주로 날아가기가 힘들어요. 역시 네시타는 우주까지 나가려면은, 노보상어, 야생인 노보상어가 나타났어요. 자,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? 노보상어를 먹고 싶어하는 네시타. 아, 노보상어가 근데 너무 멀리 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너무 화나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자, 특히 저 상어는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엄청 화난 것 같은데 네시타가 정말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. 빵! 터트리고요. 암냠냠냠 합니다. 이 인간들은 어떻게 할까? 육사를 약탈하고 있습니다. 엄청 강력한 네시타. 아무거나 먹어치우고 있습니다. 오, 전기상어도 한 번에 먹어치우는데요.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. 뭐 <laughs> 육지, 물, 하늘 상관없이 다 먹어치우고 있어요. 그것을 말릴 수 없었던 그들은 결국엔 뿜! 뿜 하고요. 그리고 여기 바다를 부시고 다니고 있어요. 네시타가 화난 것 같은데? 네시타가 화난 것 같아요.
하늘 위로 날아갑니다. 엄청난 스킬이에요. 벌써 1000만을 찍었어요. 하지만 거기에서 멈출 네시타가 아니죠. 네, 맞아요. 백상아리도 엄청 맛있어 보여서 먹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부시고, 캠비버스 보스가 나타났습니다. 좀 큰 놈입니다. 하지만 걔도 먹어버렸습니다. 이런, 모디기까지 먹어봤어요. 그래, 어떻게 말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더 부셔버리기 시작했습니다. 역시 골드러시의 힘인 것 같으세요. 전기상어도 먹어버리고요. 다른 것도 다 먹어치우고 있어요. 이런 어찌 할 수단이 없습니다. 스타를 먹고 싶어 하는 거였네요. 아니, 또 공간이동을 해버렸습니다. 이번에는, 오, 여기는 엄청 강력한 곳인 것 같은데. 자, 레벨업 상관없든 마구잡이로 먹어버리고 있어요. 우와, 배고팠던 것 같습니다. 네, 죽어가고 있어요. 자, 이 상황 어떻게 대변할 거냐면은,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래서 소동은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